슈퍼 닌텐도 대 세가 제네시스.
Super
슈퍼 닌텐도 대 세가 제네시스.
Genesis. There's no
이만큼 versus란 단어가 잘 어울리는 두 가지 물건도 없죠.
versus has ever come between. It's truly battle.
이건 정말로 향수 어린 배틀입니다.
Talking about it, we're still talking about it today.
우리 이십 년 전에도 이 얘기를 했고 오늘날까지도 하는 중이죠.
So ever since I started I always felt subject for video, but I've always held back.
그래서 너드 시리즈를 제작한 이후 전 이게 최고의 영상 소재가 되리라 생각했지만 계속 미룰 수밖에 없었죠.
I felt the whole bigger than I am.
왜냐하면 모든 것들이 저 자신보다 더 크게 느껴졌거든요.
How could I do it to really do a proper system?
제가 어떻게 정의를 내리겠습니까? 두 오락기에 대해 정확히 분석하려면 수개월은 집중해야만 하겠죠.
Months and months of concentrating on just that.
그렇죠?
So the only thing,
그러니 제가 말할 수 있는 건 하나의 견해뿐입니다.
so I figured I might
그래서 전 이 주제에 대한 접근 방식으로 여러분을 과거로 돌려보내 원래 하는 거잖아.
just past. Do best.
그게 제가 제일 잘하는 거니까요.
There's no past.
그리고 과거로 돌아간다면 이보다 좋은 방법은 없겠죠.
Hear it.
과거의 일곱 살짜리 저 자신에게 물어보는 방법 말입니다.
That's right. I already made a video about I might as well just Nintendo versus
그래요. 전 이미 이 주제에 대한 비디오를 만든 적이 있습니다. 전 그냥 구경이나 했군요. 닌텐도 vs 제네시스.
From the commercial.
광고에서는 제네시스가 닌텐도보다 낫다고 했습니다.
Where am I?
제가 어디죠?
But you see, this is Nintendo.
여기 있는 이건 닌텐도입니다. 팔 비트죠.
Can't see a damn thing.
뭐 뵈는 게 없는데요?
I'll turn them off.
일단 끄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고마워.
Now, so Genesis always
좋아요. 그럼 제네시스는 맨날 자기들이 낫다고 한 자랑을 하는데
about how good it is.
As you can tell, I'm talking about
아시겠지만 전 제네시스 광고 얘기를 하는 중입니다.
I'm sure everybody by now, but have
아마도 지금쯤은 다들 보신 적이 있겠지만 아직 못 보셨다면 한번 보고 가시죠.
제네시스는 십육 비트 아케이드 그래픽.
그냥 봐. 십육 비트 스포츠 액션 할 수 있지. 난 닌텐도가 못하는 거 할 수 있지. <laughs> 닌텐도?
Nintendo.
You can't do Nintendo.
닌텐도에는 디오를 도를 쓰면 안 되죠. 제네시스 does, 닌텐도 doesn't라고 써야지.
Genesis does Nintendo.
See, even as a kid, I couldn't.
보셨죠? 꼬말 때려 전 닌텐돈이라는 말을 인정할 수 없죠.
Hindsight,
하지만 잘 생각하면 이건 대단한 광고입니다.
just the fact that we're talking about it now means it really left an impression.
우리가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것만 봐도 정말 큰 인상을 남겼다는 뜻이죠.
It worked. I'm sure that commercial
성공했다는 것도요. 분명히 광고 하나로 수많은 제네시스를 팔았을 겁니다.
Genesis Mega Drive.
제네시사이 메가드라이브.
But back then,
하지만 옛날엔 그 광고가 제 인생의 골칫거리였죠.
how dare you talk about they took a job.
어떻게 닌텐도한테 그딴 소리 할 수가 있어? 비열한 짓거리잖아.
I took it personally, as if one of my best friends bullied.
전 진심으로 화가 났죠. 꼭 깡패가 친한 친구를 괴롭힌 것처럼요.
So there I am,
그래서 저기 보이는 제가 열이 받아 비디오를 만든 겁니다.
video about it. I guess
변한 게 없는 것 같네요.
so little why?
그래, 꼬마짐이야. 우리한테 닌텐도가 어떻게 세가보다 나은지 알려줘.
It has more games.
게임도 더 많죠.
Like, uh, wait, wait a minute, right there.
잠깐, 잠깐만요.
네?
Okay.
그, 그래.
Well, um, the
포켓용 게임이 몇 개 있는데 사실 이건 타이거죠.
actually from but they got
하지만 닌텐도의 사이먼의 모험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Simon Quest, and they got Double Dragon.
Wait, we're talking about great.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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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만약 닌텐도에서 나온 고전 명작 게임을 얘기하고 싶다면 슈퍼마리오 쓰리는 어때?
How about Super three or something like that?
그런 거 많잖아. 왜 사이먼의 모험이야?
No.
근데 왜 그게 아니라 타이거 휴대용 버전 사이먼의 모험?
Tiger West?
Still have it.
저 아직도 갖고 있네요?
닌텐도엔 포스터도 있죠. 예를 들면 여기 닌텐도 포스터가 있어요.
아, 받아라 세가 이 자식아. 닌텐도의 포스터도 있어.
그리고 닌텐도엔 가이드북도 있고요.
고, 공략본 말이지?
닌텐도 가이드북이 보이죠?
아니면 닌텐도 파워?
그리고 이건 닌텐도 캐릭터고요.
음, 음.
이건 아주 멋진 조종기용 라벨이에요.
아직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진짜 멋지죠?
파워건도 이걸로 닌텐도 화면의 캐릭터를 쏠 수 있죠.
저건 제퍼인데. 하지만 파워건이라고 했어야 했어요. 파워글러브나 파워패드처럼요.
파워패드는
아 그래, 너도 있구나. 음, 그래요. 이제 아셨습니까? 닌텐도가 세가보다 나은 이유를요. 타이거 휴대용 사이먼의 모험, 포스터, 가이드북, 캐릭터, 조종기 스티커, 파워건, 그리고 파워패드. 꽝! 맛이 어떠냐 세가 이 새끼야. 이렇게 과거에 저는 닌텐도 브랜드에 대한 믿음을 보여줬는데요. 전 소위 fanboy라는 부류였죠. 하지만 전 사실 전 제네시스의 십육 비트 영광을 질투했습니다. 광고에 나온 그 그래픽은 닌텐도는 불가능했죠.
땡, 틀렸습니다. 닌텐도도 할 수 있거든요.
그렇고 말고 예.
십육 비트 그래픽에 슈퍼 닌텐도를 발명했기 때문이죠.
바로 저겁니다. 슈퍼 닌텐도는 세가에 대한 닌텐도의 대답처럼 느껴졌죠. 하지만 전쟁이 거기서 끝났을까요? 아닙니다. 그건 시작에 불과했죠.
그리고 다른 광고에서도 계속 제네시스 자랑을 하는데 제네시스가 슈퍼 닌텐도보다 낫다고까지 해요. 하지만 둘 다 십육 비트라고요.
옛날이야 세가 말이 맞았지만 지금은 마치 깡패가 자기보다 더 큰 놈한테 시비를 거는 것 같았죠. 세가 제네시스는 폭발적인 처리 속도가 있습니다. 슈퍼 닌텐도는 없죠. 그럼 폭발적인 처리 속도는 뭘까요? 음, 초고속 액션. 이건 정말 기발했어요. 폭발적 처리 속도. 그 광고를 본 꼬마들은 다들 그 문구를 기억했죠. 세가 fanboy들이 새로운 무기를 갖게 된 겁니다. 세가, 어, 세가의 마케팅팀은 학교 식당 논쟁에서 사용되는 새로운 단어를 제공한 거죠.
Cafeteria with like all these new words to use. I remember being on
저도 스쿨버스에서 제 친구 한 명한테 닌텐도가 더 나은 이유를 막 설명했는데 걔가 계속 폭발적인 처리 속도에 대해 얘기를 하고 어, 성공적이었죠. 그 문구는 마치 거센 불기처럼 너무나 성공적이라 지금까지도 우리가 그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so well. The internet is a new
인터넷은 이런 지나간 논쟁들의 새로운 놀이터가 됐죠.
arguments. It picked up
옛날하고 똑같이 모두들 폭발적 처리 속도가 진짜인지 아닌지 토론하고 있습니다.
I've seen it real, it's not
저도 게시판에서 보곤 했는데요. 진짜다 아니다, 진짜다 아니다.
What's
사실은 어떨까요? 뭐 제가 살펴봤습니다.
according to the
기술적 사양에 의하면 제네시스가 더 빠릅니다.
faster? I can't find
비교해보기 적당한 예는 그렇게 많이 찾지 못했는데요.
demonstrate it.
어, 어, 바람돌이 소닉이 알맞은 예 같군요.
The term,
폭발적 처리 속도라는 문구는 광고를 위해 만들어진 겁니다.
because that sounds
단순히 사실을 나열하는 것보다 훨씬 멋있게 들리니까요. 광고가 이랬다고 상상해보세요. 세가 제네시스엔 칠 점 육 메가헤르츠 처리 장치가 있습니다. 슈퍼 닌텐도는 삼 점 육일 뿐이죠.
that's not
이건 그리 와닿지 않죠. 광고는 사실, 사실 알려주기 위한 게 아닙니다. 사람들이 기억하는 게 중요한 거죠.
say blast
폭발적 처리 속도라고 하니까 꼬마들은 무슨 뜻인지도 모르면서 다 쓰기 시작했어요.
what it means. Like I used to say,
저도 비트란 말을 맨날 쓰고 다녔는데 사실 그게 뭔진 몰랐습니다.
and it's hilarious that
다른 사양들을 보면 정말 웃긴데요. 슈퍼 닌텐도가 거의 대부분의 요소에서 제네시스 압도하죠.
but they
하지만 그들은 딱 한 가지 우월한 점을 찾아냈고 그게 바로 마케팅이란 거죠.
one time I
한 번은 초콜릿 우유에 대해서 열띤 논쟁을 벌인 적이 있는데요.
and this is
다 큰 어른 둘이 한 논쟁이었다는 점만 알려드리죠. 전 편의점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매일 초콜릿 믹스가 섞인 우유를 먹고 있었죠.
and my
그리고 제 친구는 병에 든 평범한 초콜릿 우유를 마셨고요.
bottle. I told him
전 제게 더 낫다고 말했고 결국 영양 성분을 비교해보게 됐는데 알고 보니 제게 설탕이 저, 더 적고 비타민은 더 많고 모든 부분에서 더 좋았죠.
way, but his
하지만 친구 것엔 아주 약간 비타민 D가 더 많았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는 매일 일하러 오면 그의 초콜릿 우유를 꺼내서 막 이랬죠.
love that
난 비타민 D를 아주 좋아해. 놀고 있네. 그래요. 참 무지 지루한 직장이었거든요. 또 그들이 놀려대던 게임 중 하나는 바로 슈퍼마리오 카트였는데요. 그리고 폭발적인 처리 속도가 없다면 음... 슈퍼마리오 카트 해본 적이 있습니까?
great fun
어, 진짜 재밌는 게임이죠. 틀렸네. <laughs> 제네시스가 얼마나 빠른 건지 보여주기 위해 이걸 소닉과 비교한 건데요.
But what are we
하지만 여기서 비교하려는 게 뭡니까? 횡방향 진행 대 전진형 레이싱?
It doesn't scroll.
진행이 빠르지 않은 건 완전히 다른 종류의 게임이잖아요.
I'm looking into it.
제가 너무 깊이 들어간 건지 모르지만 요점은 이것 또한 마케팅 전략이었다는 겁니다. 자신들의 제품을 가능한 한 멋지게 만들고 경쟁자는 고물처럼 보이게 하는 거죠. 쉬운 수법입니다. 제가 지금 직접 제네시스 광고를 만들 수 있어요.
예, 예.
아니야 꼬마야, 아직도 슈퍼 닌텐도를 하고 있니? 세가 제네시스에 뭐가 있나 좀 봐.
오미.
그리고 슈퍼 닌텐도에 이게 있지.
So what's the
그럼 뭘 고를래?
세가!
<laughs> 재밌죠? 이렇게 원한다면 뭐든지 멋지게 또는 거지같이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래서 어렸을 때 이 광고를 보고 이건 다른 꼬마들을 세뇌시키기 위한 광고란 걸 느꼈고 그래서 저를 열받게 만들었죠.
other kids, and that's what
그게 마치 꼬마들을 조종해서 자신들의 생각을 주입하려는 것 같았어요.
them to think. The whole blast
폭발적 처리 속도 어쩌고 하는 것들은 거의 세가의 발악 같은 것이었죠.
just trying to
제네시스가 더 낫다고 우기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은 겁니다.
they could.
어린 시절에 제게 엔이에스를 지키게까지 하려고 만들었다고요. 어, 조종기에 붙은 스티커 때문에 말이죠. 그래서 전 그냥 제가 느낀 점을 말하고 싶었지만 방법을 잘 몰랐던 거죠.
기억하세요. 여러분들이 닌텐도를 할 때는 게임보이를 할 때는 휴대용 파워로 하는 거고, 슈퍼 엔이에스 할 때는 울트라 파워로 하는 거고, 제네시스엔 파워가 없죠.
괜찮은데? 좀 쩌는데? 드디어 너만의 슬로건 찾았구나. 좀 더 다듬어야겠지만 노력은 했잖아. 난 아직도 노력 중이고. 그래요. 자신을 표현할 수 있게 되기까지 먼 길을 왔는데 이제 보니 지금까지는 생각해본 적이 없지만 전 세가 광고는 저에게 편집하는 방법이나 비디오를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준 것 같아요. 왜냐면 예를 들어 제가 너드 비디오를 만들 때 그 게임이 얼마나 안 좋은지 설명하고 싶다면 나쁜 부분을 골라 여러분들께 보여드려야죠. 게임이 죽여준다면 좋은 부분들을 고르고요. 그러니 여러분들이 어, 직접 제품을 보지 않는다면 객관적인 시선을 가질 수 없는 겁니다. 왜냐면 미디어란 그런 거니까요. 언제나 사람들에게 의견을 던져주죠. 그러니 제가 뭔데 슈퍼 닌텐도 대 세가 제네시스에 대한 판결을 내리겠습니까? 공정한 평가를 위해서 두 오락기를 충분히 해보긴 했을까요? 뭐 이건 그냥 견해일 뿐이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슈퍼 닌텐도 대 세가 제네시스라는 비디오를 클릭했을 땐 대결을 기대했던 거겠죠? 그러니까 대결을 시작합시다!
봄봄 플레이봄!
대결은 다음 편에 계속.